최근 날이 따뜻해지며 미국 전역에서 동시다발적으로 같은 뉴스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바로 집안에서 적게는 수십 마리에서 많게는 수십만 마리의 벌떼가 발견되고 있는 건데요. 수많은 피해자가 속출하며 상황이 심각해지자 정부에서도 이를 방지하기 위해 급하게 해결책을 마련하고 있던 중 애틀랜타주에서 등장한 한국인 소식이 인터넷을 통해 퍼지며 큰 화제가 되자 미국 전역에선 길거리에서 투명칼을 들고 다니는 한국인을 보면 당장 집으로 부르라는 문구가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얼마 전 미국 USA 투데이에서 벌떼에게 심각한 사고를 당한 남성의 사연과 함께 집안에서 수십만 마리의 벌떼를 발견했지만 제거하지 못하고 같이 살아야 하는 초등학생 여자아이의 사연이 공개된 지 불과 이틀 만에 700만 조회수를 달성해 큰 화제가 됐습니다. 이에 미국 일부 주에선 집안에 숨어있을 수 있는 벌떼를 조심하라는 안내 문구를 보내며 시민들에게 절대주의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해당 내용 번역본입니다. 미국 오하이오주 브라운 카운티에서 한 남성이 벌집을 건드린 탓에 벌에 2만 번 쏘여 혼수 상태에 빠지는 사건이 발생했지만 그의 모친이 최근 그가 의식을 회복했다는 소식을 SNS를 통해 전했다. 해당 남성은 친구를 도와 집 지붕 수리를 하던 중 실수로 벌집을 건드렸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구급대원은 벌에 뒤덮여 상태가 심각했던 남성을 의료용 헬기에 실어 병원으로 긴급 이송했다. 의료진에 따르면 해당 남성은 이 사건으로 인해 벌에 2만 번 쏘였으며 30마리가량의 벌을 삼켰다. 당시 상황은 매우 끔찍했다. 벌로 뒤덮인 남성을 보고 주위에 도움을 청해 빠르게 대처한 그의 친구 덕에 그는 겨우 목숨을 부지할 수 있었다. 수술비와 벌 제거 비용까지 약 3천만 원이 필요했던 해당 남성은 대중투자를 통해 돈을 모금했고 병원비를 마련할 수 있었다. 해당 남성은 아직 호흡에 문제가 있고 잘 걸을 수도 없지만 많이 호전됐다. 해당 남성을 공격한 벌은 킬러비라고 불리는 아프리카화 꿀벌이다. 이 벌은 매우 강한 공격성과 무리 행동을 보이며 스스로 위협받았다고 판단할 때 상대를 공격한다. 벌을 마주하게 된다면 우선 차분하게 움직여야 한다. 급격한 움직임이나 소리가 벌의 공격을 자극할 수 있다. 벌떼는 벌이 자신의 둥지나 주변을 방어할 때 발생하므로 벌떼가 앞에 있을 때는 가능한 한 평온하게 행동하여 벌을 자극하지 않도록 주의하며 즉시 벌에게서 최대한 멀리 떨어져야 한다. 뿐만 아니라 미국 노스캐롤라이나주에선 어쩔 수 없이 수만 마리의 벌과 함께 살아가야 하는 모녀의 이야기도 전해졌습니다. 해당 소식입니다. 100년 넘은 주택에 사는 모녀가 벌과 위험한 동거를 하고 있다. 침실 벽에서 자꾸만 괴물 소리가 난다는 3살배기 딸의 말을 들은 여성은 이를 별스럽지 않게 생각했다. 하지만 어느 날부터 집 굴뚝에 벌들이 모여들자 양봉 전문가를 불렀는데 침실 벽면 일부를 뜯어보니 벽 속에 5만 마리의 벌들이 자리를 잡고 있었다.
제거 작업 첫날에만 무려 벌 2만 마리와 45kg에 달하는 벌집이 발견됐으나 벌떼를 집 밖으로 쫓아내는데 2만 2천 달러의 비용이 들어 이를 전부 해결하지 못한 채 일부 포획된 벌들만 안전하게 보호구역으로 옮겨진 상태다. 벌들은 굴뚝에 생긴 작은 구멍을 통해 벽 속으로 하나둘씩 들어온 것으로 추정된다. 이처럼 미국에선 벌 제거 비용에만 한화로 약 2천만 원에서 많게는 4천만 원가량의 비용이 들기 때문에 많은 이들이 벌을 발견하고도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최근 한국인의 도움을 받은 미국 여성 레이아의 글이 미국에서 엄청난 화제입니다. 집에서 발견된 벌 때문에 생명의 위협을 느낀 레이아가 벌 제거에만 수천 달러의 비용이 들자 이를 해결하지 못하던 중 뜻밖의 한국인에게 도움을 받았다며 개인 SNS에 영상과 글을 올렸습니다. 해당 글 내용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애틀랜타주에 살고 있는 레이아입니다. 저희 가족에게 도움을 준 한국인에게 감사의 인사를 드리며 글을 씁니다. 사실 저희 가족이 벌을 발견한 건 이미 꽤 오래전이었습니다. 저희는 벽에 벌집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으나 벌이 사납지 않아 보여 이를 크게 걱정하지 않았죠. 더군다나 제가 다니고 있는 잡지 회사가 자연을 주제로 다양한 소식을 전하고 있었기 때문에 함께 공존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벽에 균열이 생겨 그 틈새로 벌이 드나들 때도 벌들이 놀라지 않을까 하며 최대한 조심히 움직이고 그쪽으론 가지 않는 등 조금은 불편하지만 함께 공존해왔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부터 남편과 딸이 벌에 쏘이기 시작했고 날이 따뜻해지며 뉴스에서 벌에 쏘여 목숨이 위태로워졌다는 사람들의 소식이 들리기 시작하자 벽 안에 있는 벌의 규모를 정확하게 파악해야겠다는 생각에 양봉가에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며칠 뒤 다양한 장비를 들고 집으로 온 양봉가들이 전해준 내용은 매우 충격적이었는데 열감지 기구를 꺼내 타일 내부 온도를 측정해보던 양봉가들은 내부의 온도가 약 96도로 나타난다며 안에 벌통이 있는 것이 확실하다고 설명하더니 벌집의 규모가 상당히 큰 것 같다며 지금 당장 제거하지 않으면 더 위험해질 수 있다고 하더군요. 저희는 당장 제거를 부탁했고 양봉가들이 즉시 타일을 뜯기 시작했습니다. 양봉가들 모두 처음에는 베일만 쓰고 작업하더니 작업을 진행할수록 장갑과 장화, 추가 보호장비를 모두 착용하기 시작했습니다. 밖에서 기다리고 있던 저흰 갑자기 장비를 착용하기 시작한 양봉가들을 보고 상황을 보러 잠시 들어갔는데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타일을 뜯어낸 욕실 벽면 안에는 엄청난 면적의 벌집이 있었습니다. 벌집이 욕실 한쪽 벽면을 가득 채우고 있었는데 무려 한쪽 벽에서만 8만 마리 정도의 벌떼와 벽 전체를 뒤덮을 만한 거대한 벌집이 있었죠. 제가 태어나서 본 벌집 중 가장 컸습니다. 순간 몸이 벌벌 떨리기까지 할 정도였습니다.
이미 벽과 문, 손잡이, 변기 등 모든 곳에 꿀이 묻어 있었고 벌집 근처에선 헬리콥터가 나는 듯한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벌집 제거가 아니었습니다. 거대한 벌집을 보고 무서워서 황급하게 뛰쳐나온 저희에게 양봉가 중 한 명이 오더니 비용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은 8시간 정도가 소요될 것 같다며 4만 달러의 비용을 요구하더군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비용 이야기를 들었을 때가 벌집을 봤을 때보다 더 무서웠던 것 같아요. 비용 이야기를 듣자마자 온몸이 떨렸었거든요. 도대체 왜 그렇게 비용이 비싸냐고 물어보니 벌을 제거하는 것은 매우 위험한 작업이며 벌이 집안에 위치해 있고 조금 공격적인 경우라 전문적인 장비와 안전 절차가 필요하기 때문이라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벌을 효과적으로 제거하려면 전문적인 지식과 경험이 필요한데 벌의 종류, 행동 및 둥지의 위치 등을 고려하여 적절한 제거 방법을 결정해야 하고 특수 장비와 도구도 필요하기 때문에 비용이 높게 발생한다고 하더군요. 하지만 지금 당장 4만 달러라는 큰 돈이 없었기에 우선 저희 가족은 지금까지 작업한 비용만 지불하고 양봉가들을 돌려보내야 했습니다. 그리고선 어떻게 해결할지 남편과 한참을 고민했죠. 이대로라면 집에 들어가지 못하는 건 물론이고 잠도 밖에서 자야 할 판이었습니다. 진짜 문제는 당장 내일 해야 할 출근이었습니다. 회사에 미리 사정을 이야기해야겠다고 생각한 저는 직장 동료들과 상사에게 사진과 함께 사정을 전했습니다. 그때 직장 동료가 갑자기 전화가 오더니 남편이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다며 혹시 도움이 필요하냐고 물어보더군요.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는지 물어봤는데 돌아온 대답은 놀라웠습니다. 레이첼의 남편이 말하길 남편 본인이 직접 하면 큰 비용 필요 없이 혼자서도 가능하고 심지어 오늘 이내로 끝낼 수도 있다고 하더군요. 당장 도움이 필요했기에 저흰 혹시나 하는 마음에 도움을 청했고 잠시 후 레이첼과 레이첼의 남편이 차를 타고 왔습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레이첼의 남편은 덩치가 크거나 다양한 장비를 착용한 사람이 아니라 지극히 평범하게 생긴 한국인이라는 점이었습니다. 그는 간단 보호복과 오토바이 헬멧만 쓰고 왔는데 처음엔 저희를 놀리러 온 줄 알고 화를 낼 뻔했죠. 하지만 짧은 인사와 함께 절대 안으로 들어오지 말라고 당부하며 집 안으로 들어간 그는 곧바로 나와 차 안에서 커다란 통을 꺼내더니 다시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3시간쯤 지나고 나서 통을 들고 나온 그는 벌을 어느 정도 다 옮겼다며 나머진 천천히 두면 없어질 거라고 하며 통을 마당 멀리 뒀습니다. 어찌된 영문인지 몰랐던 저흰 욕실 안에 들어가 봤는데 욕실 안엔 겨우 벌 몇 마리만 초라하게 날아다니고 있었습니다.
너무 놀란 나머지 어떻게 했냐고 묻고 나서야 한국인 남편에게 자세한 설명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사실 레이첼의 남편은 한국에서 양봉업을 해왔던 사람이라 벌에 대해 잘 알고 있었는데 꿀벌의 경우 일반 꿀벌의 2배 몸집을 가진 여왕벌을 찾은 뒤 여왕벌을 옮기기만 하면 나머지 벌들이 따라온다는 사실과 그렇게 모인 꿀벌들은 전문 임시 보호시설로 보낸 후 양봉장으로 보내면 끝이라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말 그대로 벌들을 단체로 이사시킨 것이었습니다. 그는 수만 마리의 벌들을 단 3시간 만에 옮겼는데 잠시 후 그가 말한 내용이 저희 가족을 더욱 놀라게 했습니다. 욕실에 있는 꿀벌집을 가져가도 되냐는 것이었죠. 저흰 부탁이니 당장 가져가 달라고 했고 저희 얘기를 들은 한국인 남편은 차에서 투명한 식빵용 잼칼을 들고선 집안으로 곧장 들어갔습니다. 그리고선 잠시 후 입과 칼에 꿀을 잔뜩 묻힌 채 집 밖으로 나오더니 꿀이 아주 맛있다며 팬케이크나 식빵이 있냐고 물어보더군요. 아직도 그때의 황당한 모습을 잊지 못합니다. 그렇게 저희 가족은 레이첼의 남편에게 감사의 의미로 $700와 집안에 있던 모든 꿀벌집을 주며 황당한 벌집 제거 사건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나중에 들은 사실인데 한국은 양봉을 하는 사람들이 꽤 많다고 하더군요. 한국인들이 자립심이 강하고 남을 잘 도와주는 건 알았지만 이런 능력까지 있는 줄은 몰랐습니다. 그 뒤로 저희 가족과 레이첼 부부는 자주 모여 바베큐 파티를 하며 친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나 집안에 벌이 나타나면 주위 한국인에게 도움을 요청해 보세요. 특히 투명한 잼칼을 들고 다니면 무조건이요. 해당 글에 달린 다양한 해외 반응입니다. 한국 시골에선 벌을 키우면서 말벌 사냥을 장난처럼 하는 사람이 많다고 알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런 영상을 유튜브를 통해 본 적도 있고요. 한국인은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벌과 함께 살 생각을 했다는 게 믿기지가 않네요. 레이아와 비슷한 사연을 가진 가족이 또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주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조심하세요. 크게 다치지 않고 벌을 제거할 수 있어 천만다행입니다. 저희 할아버지 집에서도 벌떼가 발견됐어요. 차고지에 어린아이 크기만한 벌집이 있었어요. 아마 그 벌은 매우 공격적인 벌이라고 들었는데 한국인이 그런 벌도 제거해 줄 수 있을까요? 한번 찾아봐야겠네요. 저희 동네만 해도 집에 벌이 나오는데 돈 때문에 제거하지 못하는 사례가 많습니다. 한국인들이 모여있는 사이트에선 벌집 입구에 뭔가를 뿌리면 끝난다는데 뭐라는지 해석할 수가 없네요. 누가 한국인 좀 불러주세요. 3만 달러 이상을 아꼈다니 정말 놀랍네요. 저도 주위에 한국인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주위에서 한국인에게 생각지도 못한 도움받았다는 사례가 많이 들립니다. 지금 이 글에 달린 댓글들을 번역해보니 술에 벌을 잡아넣으라는 내용이 많이 보이는데 이게 무슨 뜻인지 해석해줄 사람 있나요?
미국의 한 보고서에선 꽃가루 매개 곤충인 벌이 100% 사라지면 전 세계적으로 과일과 견과류 생산량이 각각 22.9%, 채소는 16.3% 줄어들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벌과의 공존이 마냥 쉽진 않겠지만 위험한 건 사실이니 시청자 여러분들도 벌을 발견했을 시 올바른 대처 방법을 숙지하고 계시길 바라며 이상 panotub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